씨더블유케이씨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번 판에 못 들어오신 분들 너무 안타깝지만 한 턴만 더 기다려주시고 이제 시작할 테니 방송 일시정지 go go. 자, 이번에 제가 명탐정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 누구한테 이렇게 붙어라 이렇게 지시하지 말아야겠다. 잠깐만, 세라님 이거 확정 미션 하... 아, 이게, 이게, 아, 이게 여기서 지금 미사일을 쏘고 있어서 확신 미션이구나. 아, 음. 아, 휴지, 휴지 올려주셨네. 어, 벌써? 벌써? 아, 전등 뭐 누군가 고치겠지. 헐. 벌써? 일단, 보라랑 같이 있었다고? 엥? 임포님 항해실에 계시지 않았음? 세라. 어, 주황색 확시. 초록 들어갔는데. 민지님 퍼스트 블러드. 민트가 어리둥절 하시기에는 어제 우리 너무 많은 게임을 같이 했는데? 어, 우리 벌써 팔로우 이 일차인데? <laughs> 민트 냄새 솔솔 난대. 민트 냄새 솔솔 난대. 오케이, 그러면 허브민트로 가즈아. 음! 가증스러운 것. 연기를 하려 하다니. 우리 어제 너무 많은 게임을 했기 때문에. 음! 오케이, 보라 확시. 보라 확시. 하, 주황 확시. 그리고 나는 미션 안 하는 중. 나는 떡볶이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음, 나 이거 아까 했는데? 아.
설마 한 명이 하겠지. 설마. 설마. 어, 일 초 컷. 와우. 어? 아, 아니, 아니, 이분 확실히지? 그렇지, 위로 돌아오셨겠네. 놀래라. 음, 두 명 이렇게 사랑님이랑 이렇게 아까 하얀색 가는 거 봐가지고. 잠깐만. 자, 만개똥님 일단 아닌 것 같고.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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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나, 나 이거 하는 거 봐. 오케이. 나 이거 하는 거 봐. 그렇지. 그렇지. 깔끔. 깔끔. 우리 서로, 우리 서로 아주 깔끔합니다. 우리 서로 깔끔하고. 자, 사실 이 갈색은 모르겠어. 어? 잠깐만. 나 여기서 기다릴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비벼, 비벼. 그렇지. 무조건 저 사람일 수도 있어. 무조건 저 사람일 수도 있어. 그렇지. 뭔가 인포님이 어? 또 확실한다고? 이미 이미 난 당신에게 와, 신뢰도가 이렇게 높은데? 잠깐만. 위에서 사랑짱이 죽었을 수도 있거든요? 아, 오케이. 아직 살아있구만. 통신기기 자꾸 파손되네. 자, 내 미션이 어디더라? 내 미션이 뭐더라? 원래? 스캔 제출하기. 아, 나 확실 미션. 어? 잠깐만. <gasps> 설마 문 닫고 벤트 타나? 와, 문 닫고 벤트 타면 개 무서운데? 오케이, 깔끔. 응, 통신기기 파손되면 미션 안 보이. 어? 아니, 자꾸 나만. 아이고, 댐. 언제나 새로운 댐민이 환영입니다. 우리 엘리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내 생각에 꼬꼬님 같아. 내 생각에 꼬꼬님 같고, 나 여기 숨어 있어야지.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분명 여기서 어? 어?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와, 이 작전이 성공. 와, 인간님, 인간이 아니셨네요? 저는 목격했습니다. 살해 현장을. 진짜입니다. 이거는 제가 방금 무슨 작전을 썼냐면 카드 긁는 곳 벤트에 숨어 있었는데 바로 척추 따이죠? 어, 초록색. 와, 이거, 이거 말하자마자 이렇게 걸린다고? 와, 진짜 사람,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와, 닉네임 그렇게 하시고, 와, 그림자도 안 남기시고 그냥 컷하시네. 자, 마지막 유언 한번 듣고 시계 본인 투표 하시죠. 레드가 범인이다. <laughs> 레드가 범인이다. 아니야, 나는 확실이야. 나는 확실. 와, 이거 부비 트랩이 걸렸다고? 와, 오늘 역대급 장면 개 많이 나오는데? 어, 뭐야, 인포 다 죽었네? 어? 아, 내가 게임 너무 쉽게 해버렸네요. 죄송. <laughs> 아, 나 때문에 너무 노잼 됐네?